현대자동차가 소형 전기 SUV 인스터로이드를 공개했습니다. 작년 6월에 출시했던 캐스퍼 일렉트릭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컨셉카로 인스터로이드는 인스터와 스테로이드를 결합한 명칭인데요. 개성 넘치는 디자인에 젊고 강렬한 에너지를 더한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자동차와 콜라보하고 있는 온라인 레이싱 게임 카트라이더에서도 인스터로이드를 카트로 출시해 게임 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스터로이드는 현대자동차에서 작년에 선보인 RN24 롤링랩의 진화형 모델로 보이며 작은 EV를 얹을 수 있는 K3 플랫폼 underbody에 아이오닉 5N의 PE 시스템과 WRC의 기술을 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 인스터로이드의 차체 크기나 상세 제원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으나 캐스퍼 일렉트릭 기반으로 만들어졌지만 스포티해진 범퍼와 21인치 휠 크기 때문에 전장과 전폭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휠베이스는 2580mm, 전고는 스포일러를 제외하면 약 1610mm로 캐스퍼 일렉트릭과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스터로이드의 외관을 살펴보면 게임에서 튀어나온 듯한 비디오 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독특한 디자인과 기본 모델의 귀여운 이미지를 벗고 강렬하고 과감한 스타일을 보여주는데요. 전면에는 기본 모델과 동일하게 픽셀 그래픽이 적용된 전면부 turn signal 및 면 발광 daylight가 적용됐고, 하단에 공기역학적 디테일이 강조된 커다란 범퍼와 wheel arch air vent가 넓은 차체와 공격적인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측면에는 앞바퀴와 뒷바퀴가 각각 다른 스타일의 초대형 21인치 휠을 적용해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인스터로이드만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더욱 부각시켰는데요. 휠 아치에는 공기 플랩 등이 결합돼 안정성과 효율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쿠페 차량과 동일한 two-door이며 차 문을 열 때 살짝 위로 열리는 것이 마치 슈퍼카의 gullwing door를 떠오르게 합니다. 후면에는 거대하게 자리잡은 rear 스포일러와 디퓨저 등 공격적인 요소가 더해졌으며 픽셀 LED 시그니처 조명을 추가해 가상세계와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듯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실내에는 컨셉트카 모델이라 직접 들어가서 타보지는 못했지만 차량 내부를 살펴봤을 때 몰입형 soundscape와 unique한 콕핏 등을 통해 몰입감 있는 디지털 경험을 제공했는데요. 계기판과 사운드 디자인, 차량 외관 및 내부 곳곳에 인스터로이드를 상징하는 부스트 캐릭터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해 운전자의 개성과 취향에 맞게 customizing할 수 있는 재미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승하차, 대기 중, 드리프트 등의 다양한 상황에 맞게 개발된 인스터로이드 unique 사운드를 통해 차와 운전자의 감정적 소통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소재 측면에선 현대자동차가 추구하는 지속 가능한 혁신과 공존에 대한 비전을 담았는데요. 3D 니트 원단을 활용해 재활용된 실이 사용됐으며 격자무늬의 경량 lattice 구조를 적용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친환경성을 고려했습니다. 인스터로이드의 성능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RN24 롤링랩의 진화형 모델이라는 점을 보았을 때 최고 출력은 378kW, 약 507마력, 제로백은 3.4초로 슈퍼카나 스포츠카 못지않은 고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아쉽게도 컨셉카 특성상 파손 우려 때문에 탑승을 해볼 수는 없었으며 안내원을 통해서 차문을 열고 실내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현대자동차는 4월 3일 개막하는 2025 서울 모빌리티 쇼를 통해 인스터로이드를 정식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현대자동차 컨셉카 모델 인스터로이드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상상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등장한 인스터로이드. 과연 전세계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